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평생을 강의하고 매일같이 글을 쓰는 사람으로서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미국과 북한 간의 군사적인 문제를 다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도 경제와 부동산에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과 북한이 벌리고 있는 기싸움이 예사롭지가 않아 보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군사력을 사용하지 않기를 희망하고 있는데요. 지난 삼 일 북한에 무력을 사용해야 한다면 사용할 수 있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정말 의미 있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미국과 북한 간의 긴장이 극에 달했던 이천십칠 년도 트럼프는 김정은에게 로켓맨이라는 표현을 했었죠. 그리고 그동안 잠잠했는데 요즘 들어서 다시 김정은을 로켓맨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북한은 트럼프를 늑다리 망명이다, 이렇게 말폭탄으로 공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북한은 경제적인 어떠한 성과를 얻기 위한 몸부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난해 일월이죠. 북한 김정은이 신년사를 통해 자신의 사무실 책상에 핵단추가 놓여 있다고 강하게 위협한 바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지금 열세 차례에 걸친 방사포 미사일 도발에도 트럼프는 별거 아니다 하면서 김정은을 두둔해 왔습니다. 그런데요, 북한이 더 큰 도발을 예고하기 시작하자 트럼프는 언제든지 화염과 분노로 돌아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유엔 안보리는 북한이 열세 번에 걸친 잇따라 발사한 미사일 발사 등에 매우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육군은 한국에 주둔한 일개 전투여단을 미 캔자스주에 주둔한 전투여단과 교체하겠다고 발표까지 했습니다. 바로 이것은 지금 한반도의 이중한 상황을 나타내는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올해 유월 말 판문점에서 전격적으로 트럼프와 김정은이 회동을 했지만 협상에는 아무런 진전도 없었습니다. 미국은 북한이 선 비핵화를 하면 경제 지원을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북한은 모든 정책 전면적으로 철회를 하면 단계적으로 비핵화를 하겠다는 게 북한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까지 북한과 미국이 지금 계속 맞서오는 거 아니겠어요? 김정은은 지난 이일 군 지휘부와 함께 백마를 타고 백마 쇼를 했습니다. 늘 김정은은 사상 결단을 해야 될 때면 꼭 백두산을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 장성택이 처형할 때도 백두산에 올랐습니다. 두 달 전이죠. 백두산 등반 직후에는 금강산의 너절한 남측 시설을 걷어내라며 사실상 남북 경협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또한 북한은 십이월 이달 하순경 노동당 중앙위원회 전면회의도 소집하는 등 새로운 전략 노선 수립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새 강경 노선을 밝힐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제 북한 입장에서 남은 것은 미국의 선택이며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선물을 무엇으로 선정하는가를 전적으로 미국의 결심에 달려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이죠. 실험 발사 등 새로운 길로 가겠다는 의도로 보여집니다. 아마도 북한은 십이월 이십사일이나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전후로 해서 수시로 발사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 북한은 아이씨비엠을 발사할 수 있는 콘크리트 토대를 증설하는 모습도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평북 동창리 미사일 발사장의 차량과 장비 이동이 활발해지고도 있습니다. 트럼프도 북이 핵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이 정보를 알고 최근 공군 지상 감시 정찰기와 해상 초계기를 잇따라 한반도에 보내서 대북 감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년간 끌어왔던 가짜 비핵화 쇼가 막바지에 와 있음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김정은의 비핵화 의지가 정체를 드러낸 이상 비핵화 쇼는 곧 파탄날 수가 있습니다. 연말 시한을 내걸었던 김정은은 중대 조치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도발을 시작할 것입니다. 아마도 특정 지역에 발사한다면 엄청난 피해가 발생하겠죠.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특정 지역에 발사했다? 그러면 트럼프는 가만히 안 있습니다. 트럼프는 엄청난 공격을 할 겁니다. 북한의 경제적, 군사적으로 엄청난 제재 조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북한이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 등으로 트럼프 재선 가도에 상처를 낸다면 트럼프가 어떠한 선택을 할지 예단하기도 힘들어 보입니다. 트럼프가 김정은의 비핵화 신용을 받아주면서 제재를 완화하기도 했지만 하면서 사실은 미국이 북한의 핵 보유를 사실상 허용한 것입니다. 북한이 핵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인식해야 할 텐데요. 이러한 사실을 부정한다면 분명히 다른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차라리 비핵화쇼가 빨리 끝나고 그 이후를 대비하는 것이 어쩌면 나을 수도 있습니다. 한국은 외교적, 군사적으로 대비하고 준비해야 할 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트럼프는 북의 로켓 시험 직전인 칠 일 오전에 문재인 대통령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한 것은 지금 미국과 북한 간의 긴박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청와대는 양 정상 간의 최근 한반도 상황이 엄중하다는 사실을 공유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트럼프의 머릿속에는 한국의 안보는 없으며 본인의 정치적 이해관계만 있을 뿐일 것입니다. 트럼프는 재선을 하기 위해서 무슨 짓이라도 할 것입니다. 연일 김정은을 향해 공개 언급을 하는 것은 자신의 대선에 재를 뿌린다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김정은은 트럼프를 허풍쟁이로 보고 있습니다. 아마도 김정은은 연말까지 긴장을 최고조로 높일 것입니다. 미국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대선이 있는데요. 영국 경제 전문지 이코노미스트가 이천이십 년 세계 경제 대전망을 보면 십일월로 예정된 선거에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연임에 실패할 것이라는 에이아이 인공지능의 예상이 나왔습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현재 에이아이의 예상입니다. 또한 트럼프는 한국 정부로부터 방위비를 많이 받아내기 위해서 주한미군을 주둔하겠다, 주한미군을 일부 철수하겠다 하는 어느 방향으로 갈 수 있다고도 했습니다. 이것은 한미 간의 동맹의 위기가 오고 있는 것입니다. 정부도 김정은 쇼에 대한 환상에서 깨어나 현실을 바로 봐야 할 것입니다. 김정은의 의도적 긴장 고도 전술에 넘어갈 필요는 없지만 지금 어떤 상황인지 국민들도 제대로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한반도가 초긴장 상태로 빠져들지 않도록 정부는 외교력을 동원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